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 우리 공동의 미래라는 보고서가 지속가능 발전을 얘기했다고 했죠. 아, 유엔이 아까 천구백칠십이 년에 유엔 환경회의를 열었다고 했습니다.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구십이 년도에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서 열렸을 때는 리우회의라고도 하고 또, 어, 세계, 어, 이 환경개발위원회가 열린 거죠. 자, 이때는 이미 브룬트란트 수상한테 의뢰해서, 어, 팔십칠 년도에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보고서를 실천하기 위한 회의가 됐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지구 정상들이 모였다고 해서 지구 정상회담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때의 특징이 그 회담장 반대쪽의 광장에 세계에서 저, 수천여 명의, 어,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자, 앞에 회담장에 있는 사람들은 뭐죠? 정부 대표들입니다. 영어로 지오, Government Organization이었습니다. 자, 이 앞에 모인 수천여 명의 시민들은 앞에 넌자를 붙인 겁니다. 비정부 기구. 그래서 엔지오라는 개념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정부 대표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거, 이제 비정부 대표들이, 비정부 단체들이, 비정부 조직들이, 엔지오들이 모여서 논의해야 됩니다라고 해서 그 앞에서 열었던 게 이 천구백구십이 년의 글로벌 포럼이었죠. 자, 정부 대표들, 지오한테 엔지오가 압력을 넣습니다. 이번만큼은 악수하고 사진 찍고 그냥 가지 말고 약속을 내놓고 가라. 그렇게 압력이 됐던 거죠. 그 결과 아젠다 이십일, 의제 이십일이라는 게 합의가 됐고요. 그 의제 이십일을 국가 단위에서 한다라고 하면 지방에서는 지방의제 이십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합의하게 된 겁니다. 총 사십 개 챕터로 되어 있는 이 합의문을 얻게 된 거죠. 그에 따라서, 어, 이후에 유엔 차원의 지속가능발전위원회도 생겼고 또 국-, 우리나라에서 국가 지속가능발전 계획, 국가의 실천 계획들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소속의 지속가능발전위원회가 생기기도 했죠. 자, 국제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우리가 요즘 많이 얘기하는 기후변화 협약, 이때 만들어진 겁니다. 생물다양성 협약, 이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엔지오의 힘, 시민, 다양한 시민들이 전 세계에서 몰려들었던 그 힘이 정부 대표들을 압박을 해서 많은 약속들을, 물론 그 뒤에도 지지부진하게 진행되는 약속들이 많지만, 어, 그 약속을 이끌어낸 거였습니다.
자, 최소한 지방의제 이십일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국가정부, 중앙정부는 유엔 차원에서 서로 주권을 다투고 그렇게 논의를 하기 때문에 움직이기가 어렵지만, 지방 단위에서는 우리 과천에도 또 경기도에도 우리 전국에 한 백여 개가 넘는 곳에서 이 지방의제 이십일이라는 것을 이십여 년 동안 구십이 년 이후 구십오 년, 육 년 그때부터 논의되기 시작해서 주로 이천 년도에 만들어진 전국의 이 지속가능발전협의회들이 지방의제 이십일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십여 년 동안 노력을 해온 거죠. 아, 나는 잘 몰랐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우리는 중앙정부가 움직여야 뭔가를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지역마다 이 소리 소문 없이 이 지방의제 이십일을 실천하기 위한 많은 과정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나마 이 정도 숨쉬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지방의제 이십일이 그렇게 이십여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지방에서 작은 실천들을 쭉 해왔는데요. 아홉 개 주요 그룹이 모여서 지역의 의제를 만들어내고 실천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게 유엔의 합의였는데, 아홉 개 주요 그룹 다양하게 모이기 위해서 우리 지속가능발전협의회도 다양한 단체나 전문가들을 모시게 된 것이었겠죠. 자, 아홉 개 주요 그룹이 대략적으로 여성에서부터 농민까지, 아, 대충 모인 것 같다. 빠진 그룹 잘 없는 것 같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자, 천구백구십이 년에 리우회의를 했고 다시 이십 주년이 지나서 이천십이 년도에 리우에 다시 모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리우 플러스 이십 회의라고 했는데요. 자, 이 그림에서처럼 이십여 년 동안 그 공백이 있었다. 이거는 중앙정부 차원에서 약속을 지키니 마니 기후변화 협약을 미루니 마니 이렇게 했을 텐데, 지방에서만큼은 최소한 이십여 년 동안 이탈리아에서, 프랑스에서, 대한민국에서, 어, 미국에서, 독일에서 이 지역을 지켜왔던 이 지속가능발전 활동가들이 있었던 거죠. 자, 이천십이 년도에 더 이상 이 소모적으로 국제회의 열지 말자, 어, 국가대표들이 그렇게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방의제 십일을 형성했던 그 아홉 개 주요 그룹들이 늘 유엔에서, 어, 모이고 모이고, 어, 의제를 얘기하거든요. 교류를 합니다. 그 그룹들이 무슨 소리냐? 반드시 모여서 또 점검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리우 플러스 이십 회의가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이 이클레이라고 하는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지방정부 협의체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 천팔백 개 도시가 가입돼 있고 우리나라는 육칠십 개 도시가 가입돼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사무총장을 했던 콘라드 오토 짐머만이라는 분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은 국가 단위는 몰라도 지방에서 어, 사상 최대의 운동이 벌어졌던 거다. 전 세계에 우리 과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같은 그런 조직이 일만 개가 넘는데 그 조직들이 지역에서 작은 실천들을 지금까지 버텨왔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은 국가 단위에 기대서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는 게 아니고 지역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생활 문제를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거다라는 것을 선언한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리우 플러스 이십 회의가 열렸을 때 지속가능 발전을 본격적으로 어, 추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새로운 틀을 짜자, 제도적인 틀을 짜자. 그렇게 해야지만이 빈곤을 근본적으로 없앨 경제, 그것은 어, 앞만 보는 성장 위주의 정-, 경제가 아니라 자연도, 환경도, 어, 경제 성장도 생각할 수 있는 통합적인 관점의 녹색 경제라는 어, 관점을 견지를 했죠. 자, 리우 플러스 이십 회의가 개최가 됐는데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음, 예, Local Agenda 이십일을 움직였던 아홉 개 주요 그룹들, 여성 그룹에서부터 농민 그룹까지. 자, 새로운 그룹이 나타났어요. 왜 그동안 우리 노인 그룹은 안 껴줬느냐? 왜 그동안 우리 지역 공동체는 안 껴줬어? 왜 우리 이주민 그룹은 안 껴줬어? 그래서 이 유엔 차원에서 이 세 그룹을 추가적으로 기타 이해 당사자들 그렇게 포함을 시킨 겁니다. 자, 그리고는 새로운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만들어 어, 가고 가야 된다라고 얘기한다고 했었죠. 다음 해에 또 모였습니다. 유엔 총회. 그때 민간 자선단체 그룹이 모였어요. 왜 우리는 안 껴줬어? 재단이, 교육단체가, 그리고 장애인 그룹이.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유엔 총회에서 또 네 개의 그룹을 기타 이해 당사자들 이렇게 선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구십이 년도에 지방의제 이십일을 얘기할 때 아홉 개 주요 그룹, 메이저 그룹, 그리고 그 이후에 세 개 그룹, 네 개 그룹, 일곱 개 추가된 그룹을 기타 이해 당사자들, 그렇게 해서 지금은 엠고스라고 요약해서 읽습니다. 그러니까 앞서서는 아홉 개 그룹이 지역에서 모이면, 모여서 고민하면 그러면은 지역의 어, 이 대안적인 발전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얘기했는데, 지금은 엠고스 그룹이 모이면 지역의 지속가능 발전을 이룰 겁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서 이 엠고스 그룹이 잘 모이면, 더 다양한 그룹들이 모이면 우리 지역 문제에 많은 대안들이 나올 겁니다 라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국제사회에 지금 유엔에서 회의를 할 때 이 그룹들이 늘 유엔의 결의, 결의라든지 어떤 정책에 대해서 조언을 주도록 그렇게 돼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유엔 차원에서 전 세계가 합의한 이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가치를 지역에서 실천하고 있는 유엔 차원의 지속가능 발전 활동가다. 지역에서 실천하고 국제적으로 힘을 모아가는 인정받는 그런 활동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지속, 어, 지금은 지방의제 이십일이라는 것을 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걸 수립하면서 이제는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용어로 굳혔는데요. 그래서 우리 과천에서도 과천의제 이렇게 해왔던 것을 과천 지속가능 발전 협의회 그렇게 예, 통일시킨 겁니다. 구십이 년도에서는 지방이 그래도 시민들과 가장 가까운 단위 아니냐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그리고 어, 이 지방의제 이십일이 시작된 지 오 년이 지나서 이 클레이가 어, 전 세계를 조사했던 그 당시에는 어, 아, 더 많은 그룹이 참여하는구나 그렇게 정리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 지속가능 발전 프로세스 그렇게 예, 두고 장기적으로 사고하고 또 다양한 분야들이 통합적으로 모여서 사고할 수 있는 어, 이 운동이다, 국제적인 운동이다, 그렇게 이 지속가능 발전을 정의하고 있습니다.